누가 나 좀 찍어줘.
누가 형을 찍어줘?
응.
제가 일단은 따라는 갈 건데.
그래서, 그래서 누가, 누가 또 뒤에서 또 찍어.
그러네. 재영이 랜덤이 빛을 보네, 이런 데 와서.
아니,
음.
어?
<laughs>
꼭 자세를 그렇게 해야겠니? <laughs>
이거 끼워야지.
저 벗고 있는 것 같아. 일본 있잖아.
이거 끼워야지.
그런 일본 애들 그 <laughs> 그런 애들 같아.
이거까지 해줘야 돼? 어.
주현이 형 고개를 돌렸다. <laughs>
못 보겠다.
좋은 것만 보고 살아요.
아, 이거 지금 각도 맞추는 거야.
자, 자, 얘만 봐봐.
이거 각도 맞추는 거야.
각도 맞췄어.
어, 겨, 겨살이 삐져나왔어.
얘만 오른손으로, 오른손으로 얘만 한번 딱 누르면 돼요.
어, 나 어, 어디 가?
우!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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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헤이! 헤이! 헤이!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들려. 그냥 가야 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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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헤이!
다 빠지네.
끌, 끌고 올라와. <laughs> 어.
내가 그랬잖아. 직진한다고. <laughs>
돌. 아, 이렇게 합류하는구나. 여기 보고 들어와야겠네.
와, 오, 제대로 뛰셨어.
후.
응.
이번에.
나 이런 거 잘 뛰어요.
야,
후.
그냥 일로 올 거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, 살짝.
어. 나는 형 저기서 닌자 코스로 가는 줄 알았어.
닌자 그 재미없어.
저, 여, 여기서 직진으로 가는 줄 알았어.
이게 재미없어. 일로 다 나온다고, 닌자. 재미없어.
맞아, 맞아, 그래. 아, 글로 가는 줄 알았어.
예.
여기서 이제 또 오른쪽 왼쪽 갈려야 되겠네.
어, 나는 이쪽으로 갈 거고, 이쪽으로 갈 사람은 가시고요.
아, 그럼 제가 찍어드리러 따라가야겠네.
예. 오케이.
네, 오케이.
갑니다.
좀 빨라. 빨라. 후. 초반에 속도를 좀 못 붙였어요. 못 따라왔어요. 어? 다 따라오네?
어우, 다들 금방 오는데?
어, 이제 많이 늘었어.
오, 이제 점점 평준화되고 있어.
가, 가, 가.
와.
어, 이제 금방 붙여오네.
어. <laughs>
확실히. 좋아.